별다물이라고 해. 안녕? 로봇이야. 유승현아, 승현아, 현재 넌 뭐니? 바나나, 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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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걸 물어봐. 어, 맛집 탐방. 맛집을 찾아서 나한테 알려주는 거지, 정보를. 야. <laughs> 미안해. 안 되나요? 안녕? 음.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straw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strawberry, thank you very 스트 아이. 다 맞춰진 큐브의 의미. 내가 생각하기에 큐브는 어, 엠마에 대한 기억의 조각들이라고 생각해. 인간이 삶을 살아갈 때 있어서 기억들의 조각을 맞추면서 이렇게 살아가잖아. 근데 사실 그 조각을 맞추는 게 쉽지는 않겠지. 임무를 마친 후에 엠마의 상상일 수도 있고, 혹은 버나드가 마지막엔 결국에 임무를 끄지 않고 다시 또 엠마랑 만나잖아. 그것처럼 로봇은 엠마랑 잘 살아갔대 이야기가 될 수도 있어. 다락방이 꼭 의미를 뒀다기보다는. 요거? 뭔지 알지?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달렸어요. 고맙다는 그 말이 그렇게 어려운가요? 그냥 가볍게 그 한마디면 되는데. 또 만나.